참조기.
요만한 게 6만 원이요.
이게 6만 원이에요. 오, 저게 작은데 봐요.
작은데.
6만 원.
요거 한 더블 되면은 한 10, 한 5만 원, 4만 원.
저 더블 되면 14, 5만 원 한다 이거죠?
예.
네. 얘네는 없고, 참조기에는, 아, 저 다이아몬드가 있다 이거죠?
참조기만 있다. 예, 얼굴에 여기 다이아몬드가 딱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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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어요.
아, 그렇죠.
다이아몬드가.
참조기가 그렇다 이거죠?
예, 예.
우리나라 게.
예, 참조기예요.
이건 여기 참조기인데, 이건 5만 원.
한 5만 원. 다이아몬드, 요게 다이아몬드예요.
오,
여기 있는 게 요게 모양이 다이아몬드.
그렇죠, 그렇죠. 그러네.
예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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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걸 다이아몬드로 하는 거예요.
보이네, 보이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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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소이, 소이. 예, 소이, 소이. 예, 예, 그 소이 맞아요. 소이.
응.
다이아몬드. 보였어, 보였어.
보는 사람만 보지 잘 몰라.
이게 참조기라 이거죠?
그러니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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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긴 거예요. 다이아몬드.
에, 참조기.
예.
보셨죠?
다 참조기 다 쭈루루룩 다 있어요.
잘, 다시 한번, 이거, 내비둬 봐요.
얘네는.
다 있어요, 다.
예.
잘 봐요.
여기 다이아몬드 표시 확실하게 나와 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다이아몬드 있어요.
예. 요걸 다이아몬드라 하는 거예요.
네, 네. 네, 감사합니다.